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네, 어떻게 힘이 좀 나십니까? 네, 맛있게 우리를 위해서 희생된 닭들을 생각하면서 맛있게 드셨으니까 힘을 내시고 거뜬히 더위 앞에 무릎 꿇지 않고 힘을 내셔서 살아가시는 여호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옆에 분들에게 인사하실 때, 인사하실 때 얼굴을 붉히지 마시기 바랍니다. 인사하실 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바보입니다. <laughs> 네, 바보가 뭡니까? 네, 그런 의미로 하신 거죠. 바라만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사람이 바보죠. 또 바보가 또 좋은 의미가 또 있죠. 바다의 보배 뭐 이런 옛날에 이제 한참 유행했던 건데 당신은 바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냥 모르는 사람한테 지나가면서 당신은 바보입니다 라고 하면 <laughs> 뭐라고 하겠습니까? 이 사람 왜 그러나, 특별히 지금 더워 죽겠는데 아주 습하고 지금 그런데 괜히 시비 거는 거 아니냐면서 그러니까 바보라는 말이 좋은 의미입니까? 아니면 별로 좋지 않은 의미입니까? 네, 예전에 욕이잖아요. 욕처럼 이렇게 사용했던 말이 바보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나 사랑하냐고, 나 사랑해 라고 여러분들 다 한 번씩 해보셨잖아요. 나 사랑해 라고 물어보셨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에 상대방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보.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너 진짜 바보라는 말이에요? 아니면 무슨 말입니까? 뭐 그런 걸 물어보냐라는 거죠. 나 너를 사랑하는 거 모르냐라고 하면서 반어적으로 바보라고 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런 질문에 나 사랑해 라고 했을 때 바보라고 하니까 화나고 막 나한테 바보라고 했다고 막 그런 사람은 더 이상 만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헤어져야 되는 거죠. 무슨 뜻이냐면 왜 그걸 물어보냐는 거죠. 당연한 걸 왜 물어보냐라는 의미입니다. 요즘에는 이제 바보라는 말이 좋은 의미로 많이 쓰입니다. 역시 오늘도 제가 여러 명의 여러 성도들을 이런 분들, 이런 바보들을 봤는데요. 딸 바보, 아들 바보. 오늘은 특별히 많이 만난 분들이 손주 바보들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영아부에 가니까 2부 예배 끝나자마자 우르르 달려오시는 바보들이 왜 이렇게 많으신지, 손주들 보려고, 손주랑 말 한마디 한번 해보려고, 그런 여러분 중에 이제 딸 바보들 계시고 아들 바보도 계시고 뭐 남편 바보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바보들이 어우러져서 살아가는 삶이 우리의 삶입니다. 여러분도 바보입니까? 여러분은 어떤 바보세요? 내 바보입니까? 나밖에 모릅니까? 네. 사회적으로도 이제 바보라고 하는 단어가요, 긍정적인 의미로 이렇게 쓰여지죠. 존경의 대상을 가리킬 때에 특정한 분야에 대해서 또 열정적으로 또 헌신하신 분을 가지고 이 사람은 참 바보 같다, 바보 같을 정도로 그렇게 한 분야에 참 헌신하신 분이다 라고 남들은 잘 이해하지 못하는데 왜 저렇게 사나 이해하지 못하지만 특별한 가치를 가지면서 살아가는 사람, 결국에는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존경을 받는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바보라고 합니다. 제가 전도사를 시작했던 해가요, 2009년입니다. 2009년에 신대원에 합격하고 첫 번째 이제 전도사를 시작할 때였는데, 그때 여름에 지금과 비슷한 때에 한 권의 책이 나왔습니다. 나오자마자 바로 샀습니다. 그 책이 바로 베스트셀러가 되었던 책인데요. 그 청년 바보 의사라고 하는 책입니다. 읽어보셨어요? 읽어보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 청년 바보 의사는 의사로서 33세의 짧은 삶을 살았던 안수현이라고 하는 분의 한 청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갑자기 유행성 출혈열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별세하였습니다. 그분의 장례식장에는요, 한경직 목사님 이후로 가장 많은 인원이 그 장례식장에 <clears throat> 약 4,000명 이상의 사람들이 그 장례식장을 찾아갔다고 합니다. 그분의 죽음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그리워하면서 그분이 썼던 어떤 싸이월드의 글들을 모아서 또 그 주변의 사람들의 이야기, 관련된 이야기를 모아서 출판한 책이 바로 그 청년 바보 의사입니다. 그분의 삶을 이제 책을 통해서 읽어봤는데, 제가 또 이제 설교 준비를 하면서 어제 오늘 또 계속 책을 읽었습니다. 그분은 가난하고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내놓았던 삶을 살았던 분입니다. 사회적으로 어떤 대단한 업적이 있었던 건 아닙니다. 단지 신실한 한 명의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으로서 이 세상 사람들과는 좀 다르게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쳤던, 그리고 그 결과가 세상을 향한 또 주변에 만나는 이들을 향한 섬김과 사랑이 일상에 배어 있었던 사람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평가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분을 가리켜서 그 청년 바보 의사라고 불렀습니다.
2018년도에 개정판이 나와서 또 살펴봤는데 그 개정판을 엮어서, 그 책을 이제 엮어서 만드신 분이 이렇게 뒤에 마지막에 이렇게 썼던 것이 인상 깊었습니다. 저는 그 청년의 삶을 엮으면서 배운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역시 우리가 어떤 대단한 일을 이루었는가 보다는 살아가면서 얼마나 사랑했으며 얼마나 타인을 배려했으며 옳은 일을 하기 위해 얼마나 분투했는지에 주목하실 거라는 것을 이라고 이 책을 엮어서 쓰신 분이 이렇게 이 청년의 삶을 통해서 배웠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이 책을 읽고요. 2009년도 전도사였기 때문에 이분에 따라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살고 싶은 마음에 SNS 프로필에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 청년 바보 전도사라고 저에 대해서 이렇게 프로필을 썼었는데, 근데 사람들이 그런 저의 마음을 몰라주고 진짜 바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 친구 진짜 바보 아니냐고 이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요, 이런 바보들의 이야기가 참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바보들의 기록을 한 장에 모아놓은 장이 바로 오늘 읽은 히브리서 11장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신약 본문이 바로 오늘 히브리서 11장인데요. 11장의 별명이 뭐죠? 믿음장이죠. 믿음장. 제가 청년 때, 청년들 설교할 때 믿음장, 뭐 사랑장 하니까 목사님 짱짱이 뭐예요? <laughs> 예, 이제 시대가 이제 성경을 잘 모르니까 우리는 믿음장 하면 히브리서 11장 이렇게 하면 되는데, 믿음장, 사랑장 하니까 무슨 짱짱 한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대표적으로 믿음에 관련된 내용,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에 대해서 모아놓은 책이 바로 히브리서 11장입니다. 그 중에 한 사람, 믿음으로 살았던, 바보처럼 인생을 살았던 한 사람 노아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노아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는요, 창세기의 말씀으로 가야 되겠죠. 노아라고 하는 단어, 이름이 처음으로 등장하는 구절이 창세기 5장 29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름을 노아라고 하였는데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위로하리라 라고 하는 이 여기에서 이제 노아라고 하는 이름이 처음 등장합니다.
노아의 아버지가 라멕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라멕은 아들을 낳을 때에 사람들의 죄의 결과로 인하여, 사람들이 죄의 결과로 인해서 아담 이후에 죄의 결과로 인해서 열심히 땀을 흘리고 수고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 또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되는 거죠. 여러 가지 많은 환난과 고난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들이 태어나니까 그 아들의 이름을, 저 같으면 그냥 그 아들 잘 살으라 라고 해서 뭐 이렇게 이름을 지을 텐데, 라멕은 그렇게 이름을 짓지 않고 다른 사람을 바라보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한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라멕은 자기 아들에게 너는 위로자가 되어라 라는 이름의 뜻으로 노아라고 지었습니다. 고통받으며 슬퍼하는 자들의 위로자가 되라 라는 말씀이죠. 라멕이 대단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다른 이들을 향한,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자로 자신의 아들이 그렇게 살기를 원한다. 자신의 아들이 어떤 부와 명예를 위해서 높은 위치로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그 이름을 뜻을 담아서 이름을 짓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한 그런 이름을 지었던 라멕이 참 멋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노아는 아버지가 바라는 대로 이렇게 멋지게 걸맞게 살아낸 사람이죠. 성경은 노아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는가? 창세기 6장 9절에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노아의 족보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라고 성경은 노아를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의인이에요. 당대의 완전한 자, 흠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마치 증조 할아버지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이 바로 노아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평가를 받을 수가 있었을까를 보면은 창세기 6장의 이하의 말씀을 쭉 보면요, 노아가 살았던 시대가 어떤 시대였는지를 살펴보면 노아의 삶이 참 아름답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노아가 살았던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죄악이 세상에 가득했던 시대, 사람들의 마음으로 생각했던 모든 계획이 악한 생각뿐인 그런 시대가 바로 노아의 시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어떤 시대예요? 여러분, 노아의 시대가 악합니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악합니까?
지금이 더 악합니까? 당장 홍수로 지금 수해로 이제 많이 힘들지만 그럴 정도로 이제 많이 악함 가운데 있는 시대가 우리 시대라고 생각합니까? 우열을 가릴 수 없을 정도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는 성경에 나와 있는 시대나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시대가 많이 닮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사람들을 보면요, 점점 더 그런 것 같은데 분노를 안고 살아가는 것 같이 보입니다. 옆에서 누군가가 실수로라도 살짝 건들기만 하면 짜증이 나오고 분노를 쏟아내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 누구예요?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거? 이제는 더 이상 귀신, 유령 이런 걸 얘기하는 사람이 없고요. 사람이 제일 무섭다라고 이야기하는 시대입니다. 요즘같이 덥고 습한 날에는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분노하며 짜증을 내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 악한 세상에서 상대보다 우위에서 살아가려면, 이 세상에서 조금이나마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절대로 지지 않겠다고 하는, 절대로 손해보고 살지 않겠다라고 하는 의지, 그 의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쉽게 짜증을 내고 쉽게 분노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타까운 현실을 저와 여러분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모습을 보면 어떤 심정일까? 어떤 마음으로 우리들의 모습을 바라보실까? 를 생각하면서 6장 6절에 보니까 노아 시대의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바라보십니다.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새 번역으로 보니까요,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후회하시며 마음 아파하셨다라고, 후회하시면서 아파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 시대를 바라보시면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실까? 후회하시며 마음 아파하시지 않을까? 내가 저런 사람들을 위해서 나의 사랑하는 아들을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게 했나? 라고 어쩌면 마음 아파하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 부끄럽고 죄송한 마음이 든다라는 거죠. 그런데 노아라고 하는 사람은 어떻다라는 거예요? 창세기 6장 8절에 보니까 노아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뭐를 입었더라?
은혜를 입었더라. 그러나 노아만은, 세상의 다른 사람들은 그런데 노아만은 주님의 은혜를 입었다. 세상이 그렇게 악한데, 그래서 하나님이 후회하시고 마음이 아파하시는데, 그런데 노아를 보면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에서 처음으로 은혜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 구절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가장 너무나 많이 쓰지만 성경에서 처음으로 은혜라는 단어를 적용했던 사람이 바로 노아입니다. 그런데 이 구절을 보면요, 노아가 어떤 개인적인 의의가 있어서 은혜를 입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은혜를 베푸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공덕을 쌓거나 대단한 일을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노아를 선택하시고 노아에게 은혜를 베푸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노아에게 명령하십니다. 방주를 만들어라. 방주를 만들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노아가요, 방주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자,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슬슬 졸릴 시간이니까 자, 문제를 내겠습니다. 노아는 몇 년 동안 방주를 만들었을까요? 노아는 몇 년 동안 방주를 만들었을까요? 여러분, 성경을 아무리 뒤져봐도 노아가 몇 년 동안 방주를 만들었는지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안 나옵니다. 그런데 자신 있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100년이요, 120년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 방주는 하루 만에 만들지 못합니다. 뭐 이틀, 뭐 1년, 뭐 열심히 여러 한 100명 정도 붙어서 하면 만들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혼자 만들기에는 1년도 2년도 부족합니다. 어떤 학자는 120년이라고 주장합니다. 근거가 있어요. 인생의 기한이 120년이라고 하는 그 표현을 이제 나 앞으로 남은 기간, 홍수로 쓸어버리겠다라고 하는 그 기간이라고 보는 학자들은 120년이라고 주장합니다. 또 어떤 학자들은 70년, 또 어떤 학자들은 40년이라고 주장을 하지만 분명한 것은 정확하진 않지만 절대로 짧은 기간은 아니라는 겁니다. 엄청난 긴 시간 동안에 노아가 500년 이상 살았던 사람인데요. 500년 이후에 새 아들을 낳고 나서 이제 며느리까지 보려면 조금 시간이 걸리지 않겠습니까? 한 550살 정도에 시작했다라고 한다면 어쨌든 40년 이상, 최소 40년 이상은 걸렸을 건데 쉽지 않은 시간입니다.
노아는 500년 이상 살았기 때문에 500년이나 이 세상에 살면서 얼마나 많은 일들을 하면서 살았겠습니까? 세상에서 해야 할 일들이, 다른 일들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동안 해왔던 일들도 또 해결해야 할 일들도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을 들은 이후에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입니다. 사실 노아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긴 받았지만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가 쉽지는 않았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렸고요. 방주를 만들라고 한 그 명령을 들었을 때 물론 이제 누구나 방주를 만들라라고 하면 처음에는 좀 순종할 수 있겠습니다. 아, 네, 만들겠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방주를 만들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제 안에 의구심이 들 수도 있을 겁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하더라도 특별히 주변의 사람들의 비웃음을 참는다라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다 손가락질합니다. 아, 저 사람 미친 사람 아니야? 저 사람 바보 아니야? 라고 조롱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것도 노아는 방주를 바닷가에 짓지 않습니다. 어디에 짓습니까? 산 위에다 짓습니다. 저렇게 방주를 만드는 사람이 어디 있어? 바보 아니야? 그리고 뭐 하려고 지금 땡땡한 비도 안 오는데 일기예보에도 비 온다는 소식이 없는데 무슨 저렇게 방주를 만들어? 라고 세상 사람들을 비웃었을 겁니다. 저 같으면요, 그런 비웃음 하루 이틀 듣는 것도 아니고 몇 년, 몇십 년을 그렇게 듣고 있다 보면 견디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살면 참 쉽고 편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비난받을 일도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요, 절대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전에 설교 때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나도 바보처럼 살래요 라고 하는 곡이 있습니다. 노아 이야기를 가지고 지은 곡인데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 아내가 태교할 때 참 많이 들었던 그런 찬양입니다. 가사를 보면 이렇습니다. 산 위에서 세상 모르고 배만 만드는 노아, 당신 참 바보 같군요. 당신 정말 바보 같군요. 왜 맑은 날 배를 만드나요? 왜 하필 높은 산 위에? 당신 참 바보 같군요. 당신 정말 바보 같군요.
눈부신 해가 하늘 높이 뜨면 비의 약속 잊을만한데 날마다 듣는 조롱에 그 외로운 길 포기할 만한데 당신은 어쩜 그리 묵묵히 그 길 가나요? 당신은 어쩜 그리 그 자리를 지켜냈나요? 당신 참 바보 같군요. 당신 정말 바보 같군요. 마지막에 한번 읽겠습니다. 나도 바보처럼 살래요. 아멘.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살 수 있겠습니까? 그냥 세상에 순응하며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는 것처럼 그렇게 살면 쉬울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제 그것도 쉬운 건 아니죠. 어려운 삶이지만 더 어려운 삶이 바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이 시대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힘이 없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이유는 세상 사람들과 구분이 잘 안 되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믿는 사람과의 구별이 크게 없는 시대가 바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주일에 교회에 한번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 말고는 구분이 별로 없는 그런 시대입니다. 여러분과 여러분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과 비교해 봤을 때 차이가 있습니까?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차별이 있어야 됩니다. 구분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룩한 삶입니다. 삶 속에서 다르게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비록 그 삶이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바보처럼 보이는 삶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라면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오늘 히브리서 11장 7절의 말씀에 보니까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노아에게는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 않는, 보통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 않는 하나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네, 노란색으로 써놨습니다. 무엇이죠? 경외함이 있었습니다. 경외함, 존경심을 품고 신중하게 행동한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존경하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입니다. 막연한 무서움이 아니라 존경에서 우러나오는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스쳐 지나가는 말로 듣는 것이 아니라 경외함으로 들었다라는 거예요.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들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노아의 시대에 노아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이 아닙니다. 노아를 통해서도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전해 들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농담으로 여깁니다. 우스갯소리로 그냥 들어도 되고 듣지 않아도 되는 그런 말씀으로 여겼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노아는 그렇게 듣지 않았습니다. 신중하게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령하신 말씀이라고 여기고 경외함을 가지고 준행했다라는 겁니다. 행동으로 옮겼던 사람이 바로 노아입니다. 비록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난받을 일이고 또 무시당할 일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두려워한 마음을 가지고 순종한 사람이 바로 노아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노아 시대와 비슷한, 많이 닮아 있는 시대입니다. 성경의 시대의 이야기가 마치 지금 우리의 시대와 많이 닮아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 옛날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라 할지라도 지금 우리에게도 똑같이 동일하게 유효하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노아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 경고의 말씀을 경외함을 가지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긴 시간 동안 방주를 묵묵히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반대로 노아를 향해 비난하고 바보라고 외쳤던 세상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던 세상은 정죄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을 노아처럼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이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전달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이 시대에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의 뜻을 전하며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경외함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날마다 선포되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노아처럼 바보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지나치지 않는, 대충 듣고 넘기는 것이 아니라 경외함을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물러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이지만 경외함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바보입니다.
우리 바보라는 거죠. 우리를 보면서 어쩌할 수 모르는 그런 바보입니다. 특별히 이 시대에는 하나님은 교회의 바보입니다. 자신의 딸을 각별히 아끼는 딸바보 아버지의 마음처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교회를 각별히 아끼시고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그 우리 바보, 우리 교회의 바보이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도 하나님의 바보가 되어야겠다라는 거죠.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고 삶의 어떤 순간이라도 어떤 문제가 있을지라도 경외함을 가지고 모든 문제의 해결이 되시는 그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그렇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하나님 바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무더위 또 수해가 일어나고 또 여러 가지 습함으로 말미암아 때로는 쉽게 짜증이 나고 또 분노가 일어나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우리 서두에 소개드렸던 그 청년 바보 의사의 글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대단한 일을 이루었는가 보다는 살아가면서 얼마나 사랑했는가, 얼마나 타인을 배려하며 살았는가, 옳은 일을 하기 위해서 얼마나 하나님 말씀 앞에서 분투했는가를 주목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이번 한 주도 바보처럼, 노아처럼, 때로는 그 청년 바보 의사처럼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귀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홍수처럼 넘쳐난다고 하는 이 시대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저희를 불러주시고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만 넘쳐나는 시대가 아니라 하나님만을 경외함으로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한영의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더위와 폭우 가운데 더욱더 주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귀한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